어, 이야, 진짜 사과 너무 예뻐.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빨리 났어요? 햇볕이 이쪽은 많이 받는 곳인가 봐.
신경을 많이 쓰고 태양을 많이 받았어요.
이야, 여기 너무 사과가 아주 그냥 색깔이 아주 곱게 잘 났어요. 오, 여기는, 예.
이렇게 이렇게 자연색이 이렇게 나야 된다네.
아,
그러면은 저녁에 질 때까지 해가
아, 그래서 이렇게, 아, 잎을 어떻게, 어느 부분을 따줘야 돼요?
봐봐, 이쁘잖아요. 더 많이 따면 안 되고요. 많이 따면은 요, 요 꼭지 부위만 따주고 요 위에 나머지는 따면 안 돼요. 그러면 그래 이 잎을 많이 따면은 사과 맛도 없고 또 색도 빨리 안 나고, 우리가 생각에는 이 잎을 많이 따면 색이 많이 난다.
아, 네, 네. 아,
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잎을 싹 딴 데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 그러면은 사과 잎이 모든 사과 크기, 사과도 크게 하고 당도도 높이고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죠.
네, 네, 네. 아, 그, 아, 색깔도 너무 잘 났어요. 사과나무, 아리수나무 이렇게 심은 걸 보니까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래서 전국 택배로 진짜 유명한 사과 농원이 된 것 같네요. 아.